인터넷 약정 끝나면 현금 지원해드리는 인터넷 민족과 함께합니다. 군산대학교 내부라고 합니다. 뭐야 이거? 이야, 저 사이언스.
후달려.
아, 시야확보 안되는 횡단 보도가 있는데 저 돌았냐고 저거. 아, 보행자 위협에 빡 돌아 붙었다고 하지마. 예, 차주님도 뭐 도낀 개낀인데요. 바로 신고해 놨다라고 합니다만 사유지라서 안 되죠. 예, 사유지건 사정이건 이런 들 존나 많아요. 몸에 힘 빼고 런웨이 하면은 진짜 향 꼽는 겁니다. 시야 확보 안 되면은 좌우 도리도리. 에라이. 신호는 이미 바뀌었지만 이 오리 새끼들 고추장으로 대가리 찍어볼라 그냥. 그 와중에 우회전 공습경보가. 야야, 이 정신 꺾어진 구데기가 직진을 하고 있어. 아이 대가리 꽃받침가 제초제 뿌려볼라 그냥. 교차로는 여지없죠. 다 통과할 때까지 사주 경계 많이 살길이지 않을까. 아, 신고 기한을 놓쳐서 방생. 야, 아, 이거 우회전을, 아이 뭡니까 저.
넌 못 지나간다.
아, 역대급 공구리 집성촌이네. 여기가 이 김포 중고차 매매단지 입구라고 합니다. 아니, 그 와중에 저 개자식은 사이드도 펴놨네. 차에 데모 몇 개 들고 다녀야 해요. 고시래 마냥 하나씩 뿌려버리게. 아, 한 대도 아니고 빼달라고 할 수 없어서 외박 후 새벽에 집에 들어가는 내 몸뚱이 마냥 숨죽이며 통과는 했다고 합니다. 저거 이 민원 몇 번 들어갔겠지만 사실상 방치하는 거죠. 예. 2차로 문제없이 직진을.
경숙경보!
뭐야 이거. 그만하라고 이 정신 꺾어진 아줌마야. 이씨. 아, 핸들에 손 떼고 악셀만 밟아도 3차로 가겠구만. 누가 보냈냐고 이 개새야. 이씨. 아줌마가 미간에 나이아가라 폭포 때려박으며 내리자마자 아, 왜 잘 가고 있는데 나를 박아버리냐.
아, 그랬구나.
이 먼들먼들 저게 정상이죠. 예. 양측 보험사 모두 아줌마 100%다. 현장에서는 알았다고 했지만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아줌마는 8대2 주장 대인 없이 100대0 하자고 했지만은 끝까지 8대2 주장으로 소송 가겠다고 하면 아이씨 피곤하다 피곤해. 아가리만 털어도 피곤해서 시몬스인데 차주님 수면 단축 해버렸겠네. 아, 이걸 소송까지 가야 하는 겁니까? 제발 운전대 잡지 마세요.
일어나 인터넷민족에서 못 받은 지원금 받아야지.
쓰고 계신 인터넷 TV 가입 유심 기변으로 최대 98만원, 정수기 가전렌탈 최대 32만원 현금 지원금의 혜택을 드리며 특별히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최신 공유기 무료 지원까지 받을 수 있는 곳은
지금 당장 인터넷민족 검색하셔서 푸짐한 혜택 챙기세요.
신호가 바뀌고 아, 이 후달리죠. 야야, 이 레이미 본 야스키 니킥으로 핸들 돌렸나 이씨. 아이 빛감도 좋지만 일단 끝차로로 대가리 놓으라고 미간에 니킥 꼽아볼라 그냥. 동네 비둘기도 한 번쯤 봤을 만한 우회전 건너뛰기 존나 많습니다. 우회전 차는 끝까지 주시해야 하며 바로 신고 개 도라이. 아이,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이거나 뭐. 좌회전하기 위해서 달려가. 뭐야 이 레이미 본 야스키는.
넌 못 지나간다.
아유, 진짜 운전 어디 미친놈한테 배워왔나. 저 앞에 가서 돌리라고 이 씨가 꼭지 잡고 돌려버리기 전에 이 대가리 진짜 모자 쓸 때만 사용을 하는 건지 대체 이런 모질이 같은 운전은 왜 합니까?
소원을 말해봐.
소원이라는데 안 들어주면은 섭섭하죠. 예, 아스팔트 국민 백신 9만. 생각 좀 하던지 운전대를 잡지 말던지. 아, 이것도. 저기 이중주차 차량이 보이며 아저씨가 타고 빠꾸를 하는데 핸들을 너무 돌렸는데요.
내 일할 줄 알았다.
빤스로는 야동 보고 바지 내리는 것 마냥 자동 이주가 아니라 한쪽에 차 세우고 다시 와서 번호판 CPR을 했지만은 이미 요단강 가버렸는데 한참을 옌병 떨다가 그대로 빤스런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 보는 눈이 몇 개인데 그냥 전화를 해라 이 빡 대갈통아. 아, 신고해 놨으면 20만원 미만 벌금도 나와요. 보험 처리하면은 끝 나는 건데 왜 이런 멍청한 짓거리 하는 건지. 아, 이것도 봐. 내 신호에 달려. 뭐야 저 볼링핀들은 그냥 쳐벌라 이 미친들이. 신호등 안 봐 이 개라. 중2병이 아직 안 끝났나. 앞범퍼로 테마 시켜벌라 그냥. 20대 같이 보이며 눈깔이 뻥튀기 아니라면 횡단보도 신호등을 받겠지만 그냥 몸뚱이 던진 것 같습니다. 아, 이런 거 날려버리면 무조건 나한테 잘못이 있다라고 한다는 게, 이래서 횡단보도는 신호에 상관없이 넓은 시야로 통과가 좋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 불바다다. 위에 배달 오토바이가 이때 와서 시동 끄고 콜 잡고 있는 것 같으며 이 그림, 아이 거울 속 내 면상인가. 이씨. 야, 그만 브레이크, 정신 차리라고. 아이씨.
아이고.
완전히 나가린데.
아, 빠꾸하면서 전방주시하고 있으셨나. 바로 입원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 새우깡에 모여드는 갈매기 마냥 여지없죠. 예. 차주님은 못 봤다라고 합니다만 안 본 거죠. 이씨. 이 사고는 뭐 100대 0이라 과실 따질 건 없어 보이고요. 방금 전까지 차가 없다고 혁디 푼다. 털 그냥 서버립니다. 사람도 뒤에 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빠꾸 할 거면은 룸미러 및 사이드 확인. 기본만 잘 지켰다면은 이런 자원 낭비는 없어지지 않을까.
야, 차선 보고 와. 야, 차선 보고 와. 야, 차선 보고 와. 어? 아, 차선 보고 와, 병. 내려, 그럼.
아유, 이 지나가는 동네 길냥이도 절레절레 해버리겠네.
내려.
참 지겹게도 반복을 하죠. 예. 골 쳐버리는 건 뒤에 승객도 같이 엠병을 떨었다고. 아유, 말리는 것도 구역질이 나오고요. 예, 옆차 주시하시면 자, 아이씨. 아이, 니가 갈 길 좀 가주세요. 이것도 뭐야 저 바라는 오지마 이 개새끼. 아이씨, 눈깔이 혼전순결인가 좀 보라고 이. 암튼 군형만 보이며 일단 쑤셔넣고 싶어하는 저런 발바리들 존나 많으며 넓은 시야로 이유 없이 안 가고 깨작거리고 있다면 유도탄 여지없을 확률이 먹으면 싸는 확률입니다. 감속 및 주시하며 달려가야 한다는 게, 아, 이건 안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